쿠스코에 도착했습니다. 비가 오더군요. 산등성이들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어요. 쿠스코는 세계의 배꼽이라는 뜻이라던데 정말 배꼽처럼 움푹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고도가 높아서인진 몰라도 뭉게구름이 눈높이에서 보입니다. 고산지대라서 밤이 되면 추워요. 오들오들. 패딩을 껴입고 잡니다. 달이 무진장 크고 밝아요. 카메라에는 실제로 보는 것보다 잘 안 담기는 거 아시죠? 정말 달 따다가 당신 마음에 선물해드리고 싶어요. 그럼 달처럼 환해질 내 마음. 한식이 너무 먹고 싶던 우리는 쿠스코에 한식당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고 당장 출발했다. 여기에서 한글을 보니 신기했다.
코리아 레스토랑.
우리는 비빔밥 하나와 부대찌개 2개를 주문했다.
부대찌개도 먹는다.
네. 저희 부대찌개 두 개랑.
아, 너무 맛있겠다.
맛있는데?
밥도 한 공기씩 더 추가해서 먹었다.
고맙습니다.